안녕하세요, 빨간설탕입니다. 오늘은 어, 시골에 보통 보면 기름 보일러를 많이 쓰시잖아요. 보일러를 틀자니 기름값이 아까워서 못 쓰시고, 그리고 온수는 기름 보일러로 쓰시게 되면 예열을 시킨 다음에 물이, 뜨거운 물이 나와가기 때문에 기름 그 소모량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 온수를 데펴서 그 온수를 다 쓰시는 게 아니라 물을 쓰면은 꾸시거든요. 그런데 저 보일러 안에는 뜨거운 물이 그냥 저장이 돼 있습니다. 그게 자연적으로 식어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기름값도 아깝고, 그리고 저 보일러가 가동을 하기 위해서는 팬모터도 돌고 순환펌프도 돌고 전자펌프도 돌아야 되기 때문에 전기세가 들어가고 기름값도 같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방법을 해결하려면 지금 현재 이제 가장 해결하기 좋은 방법이 어, 일반형 전기 온수기라는 게 있는데, 그걸 설치하셔서 어, 주방, 욕실, 그리고 뭐 세탁실까지 나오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세탁실에서 나오는 건 조금 세탁기는 무리가 되고, 가장 좋으신 게 그 이제 욕실하고 그리고 그 주방에서 설거지나 뭐 그런 거 하실 때 사용을 하시면은 그래도 기름값보단 훨씬 적게 들어가시고 사용하기도 상당히 편리하십니다. 지금부터 그 이제 기름 보일러 쓰시는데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릴 텐데, 보일러실이 있는 그 집을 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짜잔, 전기 온수기입니다. 설치하면서 자세한 건 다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안전변입니다. 안전변. 요거는 꼭 설치를 해 주셔야 돼요. 서비스를 받으실 때 거기에 설치가 안 돼 있으면 설치 불량으로 말씀을 하세요. 요거는 가로형입니다. 세로형을 안 가져오고 보일러실에 넓이가 좀 있어서 가로형으로 보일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차차차차차. 스테인레스로 된 재질로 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기는 옆에 달려 있습니다. 이따가 온도 조절기는 보여드릴게요. 센터에서 평 딱 맞고, 앙카 자리를 뚫어주시고, 기본 나오는 앙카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 번지로 갖다가 때려서 고정을 해 놓겠습니다. 후야치! 한쪽을 먼저 걸어줘요. 힘들게 하시려고 하지 마세요. 올려서 이쪽도 걸어줍니다. 자, 이제 고정이 끝나셨으면 하부 조립을 들어가겠습니다. 욕실과 아, 주방도 나와야 돼요. 근데 시골에 가보면 대부분이 달아놓으신 게 음, 욕실 안에다가 달아놓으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되면은 물을 한 군데서밖에 쓰실 수가 없는 거예요. 욕실 안에서만. 물론 뭐 거기에서 개조를 하고 하면 되는데, 지금 현재 이 방법으로 하시면 식구들이 많이 오시면 기름 보일러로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온수량이 딸리시면, 그리고 어머니 혼자 계실 때는 기름 보일러는 안 쓰시고 그냥 저 온수 보일러 하나로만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쪽에서 보일러로 수도를 공급을 해줘요. 그러면 이 안에 코일이 땡글땡글땡글 감겨 있는데 그 코일을 타고 물이 데펴져서 이쪽 온수 쪽으로 나와요. 이쪽에서 나와서 주방과 음, 화장실로 가는 거죠. 샤워하는 대로. 일단은 직수 인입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직수 인입이 되고 여기에서 이 직수로 갑니다. 여기가 파란색이 직수입니다.
파란색이 여기 파란, 아, 이거 떨어졌나? 하여튼 이쪽이 직수예요. 이쪽이 파란색 직수로 이 온수가 갑니다. 그리고 온수는 이 배관 저 밑에 이 배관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아, 두 군데 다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욕실도 쓰고 주방도 사용을 하시고, 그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 이거를 설치를 하시는 게, 자자자자. 이제 직수밸브 잠갔죠? 잘 확인해야 돼요. 시골은 직수밸브를 잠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잘못 연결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수도가. 어, 됐다. 지금 뜨는 쪽은 온수입니다. 직수는 건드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현재 달려있는 상태로 그냥 가시고, 온수 쪽, 이쪽은 온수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온수 쪽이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직수에서는 이제 와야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에 꽂아줍니다. 그리고 강압 밸브를 달아야 되겠죠. 어, 왜 또 여기서 말씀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왜 수도 밸브 안 달았냐고. 수도 밸브는 여기에 있어요. 밑에 이 보일러실 하단에 저렇게 직수 밸브가 장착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이중으로 달으실 필요는 없어요. 이 온수 출구 쪽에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 온수 출구 쪽에 작업을 해서, 이게 강압 밸브예요. 강압 밸브는 물 흐르는 방향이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이게 물이 흘러나가는 쪽으로 달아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물이 안 나가요.
강압 밸브 설치하실 때는 방향을 잘 보셔야 돼요. 감압 밸브라고 하죠. 감압 밸브. 이 감압 밸브를 보시면 이렇게 이 방향, 이 화살표 방향이 물이 흘러나가는 쪽으로 이렇게 표시가 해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물 흐르는 방향 잘 보셔야 돼요. 자, 강압 밸브를 달았으면은 이렇게 강압 밸브를 달았잖아요. 이렇게 강압 밸브를 달았으면 이제 이쪽에 연결할 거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 연결을 합니다. 부속을. 뭐 자재는 뭐 엑셀을 쓰고 싶으면 엑셀로 하셔도 되고, 이거는 조립하는 사람 마음이시니까 편한 자재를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저 직수에 하나가 더 들어가는데 아까 보여드린 게 있어요. 안전변. 이게 꼭 꽂혀야 돼요. 여기 보면은 토출구가 있는데 일정 압력이 되면 이상이 넘어가면은 이쪽에서 물이 압력을 빼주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꼭 필요로 한 겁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걸 설치를 안 하시면 어, 설치 불량으로 서비스 기사님들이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꼭 달아주십시오. 됐고요. 자, 요 밑에 우리 직수를 연결해야 되니까 또 부속을 써야죠. 하단에도 부속을 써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저 배관이 저쪽 직수로 가고 지금 저 뜯어놓은 배관이 연결이 될 겁니다. 너무 이렇게 저기 하지 마시고 약간 여유 있게 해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넘었네 안 넘었네 막 그러면서 그런 거 갖고 싸움이 있거든요. 괜시리 조금 때문에. 웬만하면 이 토출구 부분에서 나오는 물이 뜨겁거든요. 근데 여기 엑셀을 이거 직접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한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유격을 주시는 게 좋아요. 어, 이 부분이 이렇게 그 너무 뜨겁다 보니까 이렇게 풍선처럼 불어나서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유격을 조금 주는데, 그래도 피비, 그러니까 엑셀은 그렇게 해서 이게 엑셀인데 엑셀은 그렇게 터지는 경우가 많은데 피비는 그나마 조금 덜해요. 그러니까 음, 혹시 이걸 설치를 하신다면 웬만하시면은 이 엑셀에서는 어, 유격을 좀 둔 다음에 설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꼭 안 터지는 집도 있는데 제가 해보니까 그렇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엑셀로 하셔도 된다. 그런데 혹시나 혹시나 터지는 경우가 뭐 백 건 중에 한 건, 뭐 천 건 중에 한 건 일어나니 출구 쪽은 조금 유격을 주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뜨거운 게 자꾸 저기가 되면 이 초입 부분, 이 초입 부분이 이 부분, 그러니까 여기가 엑셀로, 이 부분이 엑셀로 돼 있으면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부풀어 나서 퐁 터지는 경우가 어쩌다 진짜 어쩌다가 한 건 있습니다. 으자자자자자. 그러지? 염두들 하셔서 뭐 나는 괜찮다 하면 하셔도 하시고, 아니다 그냥 좀 이거 쓰겠다 하면은 이렇게 해서 하셔도 됩니다. 자연히 우리 설치하시는 분들의 자연히 잘 하시면 됩니다.
아 참, 물 받아야죠. 물 나오게 해야죠. 물. 물 채우겠습니다. 이렇게 해놓으시면 첫째는 물이 데펴져 있으니까 아무 생각 없이 언제든지 물을 사-, 틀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어머님들이. 둘째는 기름값이 많이 절약이 됩니다. 기름 보일러가 안 돌고도 저기 물이 데펴져 있는 상태에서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쓰잘데기 없이 저 보일러를 돌려가지고 쓸데없는 기름이 안 들어가는 거죠. 어, 세 번째는 편리성인데 그냥 생각 없이 틀으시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뜨거운 물을. 편리성도 상당히 좋고요. 어머님들이 보통 봄, 가을 조금 차가워지셨을 때 집에서 이제 혼자 식사하시고 아버님이나 설거지를 하실 때 보면은 기름이 아까우셔서 보일러를 안 돌리고 그냥 찬물로 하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어, 기름 보일러를 안 돌리셔도 된다는 생각 때문에 뜨거운 물을 잘 쓰시고 편안하게 쓰십니다. 여유가 좀 있으시다면 기름 보일러 쓰고 계시고 그러면 한 대쯤은 보일러실이 이렇게 있으면 설치를 해주시면 상당히 사용하시는데 편리합니다. 오, 나온다! 그래서 보시면 이쪽에는 오버호스 하나 달아주고요. 압력이 팽창되면 흘러내리라는 물호스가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 꽂아주세요. 이건 맨날 물이 흐르는 게 아니라 이 통에 너무 압력이 심하게 가해질 때 이쪽에서 오버를 하-, 해주는 거예요. 압력을 분산시켜 주는 거죠, 바깥으로. 그런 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설치가 끝이 난 겁니다. 그리고 전기 코드를 꽂으시고 물을 정확하게 채웠죠? 아까 물 나오는 거 보셨잖아요. 항상 보시면 물을 채운 경고, 설치를 하고 나서 반드시 물이 나올 때까지 물을 보충한 다음 전원 코드를 뽑아, 꼽아야 돼요. 이걸 안 하시고 그냥 일반적으로 설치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그냥 꼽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이 안에 코일이 탑니다. 적정 온도는 한 칠십 도 정도에 놓겠습니다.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어, 처음 불 끓는 시간이 한 삼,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 그 후로는 아주 편안하게 뜨거운 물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설치가 다 끝나서 전원 코드도 저 뒤에 콘센트에 꽂았습니다. 이렇게 하셔야지 주방하고 욕실에 물이 잘 나옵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전기 온수기 기름 보일러 설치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